네, 잠시만요.
수사관, 예, 수사관 핸드폰 좀 핸드폰 보고 있어.
네. 아, 예. 김정민 증인 지금 휴대폰,
네.
남경민.
아, 남경민 수사관 지금 휴대폰 보고 계십니까?
남경민, 남경민. 누구하고 연락했습니까?
연락 안 했습니다.
지금 뭘 하고 계신 거예요?
뉴스 봤습니다.
예?
뉴스 봤습니다. 죄송,
네, 주의를 드립니다. 저희 지금 증인으로 나와 계신 것이고, 예, 지금 답변을 하시는 과정에서 외부와 소통하는 그런 모-, 모습, 그것이 의심되는 모습조차도 피하셔야 됩니다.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자리에서 증인으로 나와서 실제 외부와 소통하다가 적발돼서 문제가 크게 됐던 적도 있었습니다.
증인 지금 왜 안 보시고 계신 거예요? 위원장 위원장 발언이잖아요? 핸드폰 보고 있어요?
죄송합니다.
지금 아래를 보고 뭐 하고 있어요? 핸드폰 올려놔 보세요, 위에. 화면 한번 띄워보세요. 보좌진 한번 가서 확인해 보세요. 내용까지 확인 안 했으니까 지금 뭐 하고 계시는지. 아, 위원장 발언하시는데 아래를 보고 계속 꼼지락꼼지락 하면 되겠습니까? 그때 받았을 때 돈다발의 형태는 비닐에 쌓여 있었습니까?
잠시만요. 남, 남경민 수사관 왜 자꾸 아래쪽을 계속 보고 계세요? 뭐 또 보고 계신가요?
아닙니다. 준비한 답변 보고 있습니다.
준비한 답변 보신 거예요?
네네.
네.
그